전국의 대부분 대학병원에서 수련의들이 사직서를 제출하였다. 그리고 이십 일이 돌아오면 블랙아웃이 시작된다. 정부는 언론 보도를 통해 수련의 사직투쟁에 대하여 의협이 반대해온 비대면 진료 확대 카드를 꺼내들었다. 돌아오는 한 주는 의사 파업이 모든 사회적 이슈를 잡아먹고 비대면 진료 관련 테마주가 가장 큰 시세를 줄 것으로 생각한다. 지난주 인성정보는 상한가로 마감되었으나 시간 외에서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. 아마도 비대면 진료 테마가 일시적이라고 판단한 사람들의 수익 실현이 나타난 것으로 생각된다. 그러나 MDK Investment에서는 돌아오는 한 주도 비대면 진료 테마가 지속될 것으로 생각한다. 인성정보는 이십삼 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육백육십억을 달성하여 사상 최대 매출 경신을 작년에 이어 지속하고 있다. 비록 자회사 하이케어가 진행하고 있는 미국 재향군인의 원격진료 사업이 예산 발주가 늦어지면서 하이케어의 이십삼 년 운영비용 적자가 인성정보에 반영되며 영업이익이 축소되었으나 자체 영업이익은 컨센서스 범위에 들어왔다. 실적 성장주이자 테마주가 된 회사라 판단된다.